안녕하세요. 김광영 프로입니다. 오르막 퍼팅이 있고 내리막 퍼팅이 있고 옆라이의 퍼팅이 있습니다. 퍼팅이 잘 안 되신다고요? 그러면 이 영상에 5분만 집중해 주세요. 자, 퍼팅은 오르막 퍼팅이 있고 내리막 퍼팅이 있습니다. 자, 오르막은 아무래도 백스윙을 했다가 우리가 비율로 말하면 백스윙보다 다운스윙을 세게 치기 때문에 1대 2 정도 갑니다. 내리막은 아무래도 중력이 잡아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1대 0에서 멈춰야 됩니다. 비율로 얘기하는 겁니다. 백스윙을 1이라고 했을 때 임팩트 순간에 멈춰주는 연습이 되시면 거리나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3시, 9시를 했을 때 3시, 9시 퍼팅을 한다면 아무래도 위로 올라갔다가 지금처럼 보이는 그림처럼 위로 올라갔다가 꺾어지는 지점이 있고 볼이 들어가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뒤에서 그린을 리딩한 다음에 볼을 보낼 곳을 정하고 거기서 곡선을 그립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에 있는 대로 세 컵이 나와 있는데 공은 이 부분에서 힘이 빠져서 중력이 흘러서 내려갈 겁니다. 이 지점을 리딩한 다음에 뒤에 서서 준비하고 어드레스를 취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백스윙의 크기를 정하고 우리가 앞으로 가는 크기를 정했다면 여기서 속력을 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비율을 정하세요. 여기서 흘러내리는 퍼팅, 중력이 작용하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리막처럼 1대 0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 갔다가 1대 0으로 여기에 지금 그림에 보이다시피 휘어지는 지점까지만 보내주시면 나머지는 지금처럼 자연스럽게 중력의 힘에 의해서 홀컵으로 빨려 들어가든지 홀컵에 인이 되든지 아니면 홀컵 주변에 쓸 수 있습니다. 너무 세게 쳐서 뒤로 가는 경우를 방지하는 방법입니다. 한번 연습해 보세요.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삼성동에 위치한 더 프라자 골프 스튜디오입니다.
강연골프TV 구독자 여러분들을 조금 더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이런 시설을 가지고 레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